아빠가 들려주는 통계 김지형입니다. 알면 되게 복잡하지만 사실 결과적으로 보면 아주 간단히 끝내는 Dynamic Adaptive randomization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Simple Randomization, Block Randomization, Stratified Randomization에 대해서는 뭐 여러 번 책에서 또 강의로 유튜브로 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Dynamic Adaptive Randomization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에 만들어둔 도구가 있었는데 유튜브에 동영상 올리는지 안 올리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어쨌든 그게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그걸 좀 개선했어요. 많이 개선해가지고 훨씬 더 이해하기 쉽게 했습니다. 보겠습니다. 주소는 제가 찍어드릴게요. 여기 가시게 되면 제목이 Dynamic Allocation Randomization, Adaptive Randomizatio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면 과거에는 어떻게 되어 있었느냐? 여기 다 약자로 되어 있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있는데 약자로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다 full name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가로로 쫙 되어 있었는데 보기 싫어서 세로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 이 각각에 대한 옵션들이 있는데 그 옵션들이 모든 옵션들을 다 열고 했더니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요거 해당되는 옵션만 보여지게. 요거는 공통이고요. 우리가 total sample 구하는 게 40개 이건 공통이고, 그다음에 이게 이제 representing maximal procedure, maximal procedure한 방법을 할 때는 여섯 이게 MTI를 설정해 주면 되고, 이걸 하게 되면 역시 MTI, 아, 이거는 P 설명해 놨어요. 예. 그다음에 요거는 요 MTI 이런 식으로 각 방법에 따라서 필요한 옵션들이 뭐 하나 내지 두 개거든요. 요건 뭐 당연한 거고. 근데 그거를 좀 정리해서 간단하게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편해진 거죠. 예를 들면 maximal procedure에는 maximum tolerate imbalance, 두 집단 사이에 6개 이상의 차이는 안 난다는 거죠. A와 B의 두 이제 치료법을 하게 되는데 그 A 치료법과 B 치료법 차이가 날 수 있잖아요. 그 simple randomization 하다 보면 6개까지가 maximum 차이라는 거예요. 7개까지는 발생하지 않도록 얘가 도와준다는 거예요. 그 트리거가 돼서 이제 확률을 바꾼다든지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그거를 이제 실제 결과물을 plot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이건 이전부터 있던 기능이에요. 예를 들면 이제 밸런스가 처음엔 0이었죠. 하나 한쪽을 치우치죠. 이렇게 이렇게 A, B, A, B, A, B 가는 거죠. 이쪽이 A라 그러면 이쪽이 B겠죠. 그래서 이게 어느 쪽으로 치우쳤는지 알 수가 있죠. 결과적으로. 결국 뭐 거의 중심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렇게 maximal procedure를 하게 되면 이렇게 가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림으로 보여주는데 뭐 이 그림은 필요 없고요. 이해만 하시면 되고요. 잘 됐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거니까 이 차이가 결국 요 중심으로부터 멀어진 거겠죠. 이 점이 그 여섯 개를 넘어가는 일은 없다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약자로 있던 거를 full name을 썼으니까 여러분이 뭐 굳이 이거를 공부하고 싶으시면 이게 뭔지를 딱 클릭해서 이거를 이제 딱 복사해서 인터넷 찾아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물론 한글로 나와 있는 경우는 매우 드물지만 나와 있습니다. 뭐 이거는 항아리라나 했던 그건데 이것도 뭐 설명이 있을 텐데 이게 사실 모르셔도 상관없어요. 이 메커니즘을 다 공부하려면 힘드시고요. 그냥 이런 게 있구나. 똑똑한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럼 요걸 나는 Ways URN design을 이용한 randomization을 했다. 그거만 쓰면 됩니다. 그 메커니즘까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randomization 잘 하는 게 중요한 거죠. Concealment 중요하고 그런데 이 방법을 다 공부하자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그럼 여기 또 이것만 해도 간단해졌죠. 이 randomization 요거는 이거를 다운로드 받으면 요것들을 이 숫자를 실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A, B, A, B 다운받을 수 있는데 요까지가 이제 이전까지 됐던 거고요. 이번에 좀 더 바뀐 거, 이거 바뀐 거 말씀드렸죠. 일단 replace A and B, 이게 A and B로 되어 있는 거를 A와 B로 되어 있는 이게 이제 실제 막상 쓸 때는 A, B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스피린과 플라세보 하면 아스피린과 플라세보로 막 바뀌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아스피린 여기다 글자 쓰지 마시고 메모장한테 쓴 다음에 여기다가 딱 붙여 넣으세요. 그래야 되는데 이거 아스피린을 뭐 아스피린을 소문자로 하잖아요. 그럼 소문자하고 이게 I 하고 이게 한 번 할 때마다 이게 다 글자 다 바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그때마다 계속 바뀌니까 그냥 카피해서 갖다 붙이는 걸로 하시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갖다 붙이는 거 하시고 이 다운로드 이것도 다 달라졌어요. 옛날에는 요거 이 CSV 파일로만 했는데 이 카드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스타디 제목도 쓰고 여기다가 이제 뭐 bottom에다가 뭐 글자도 쓰고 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메모장에 써가지고 복사해서 붙여 넣으세요. 그래서 randomization 카드를 만들어 줍니다. 이걸 딱 하게 되면 PDF로 다운로드 받는데 이게 글자기예요. 제가 이렇게 이제 PDF로 그 A4 용지에 출력할 수 있도록 만들어지거든요. 자르는 선도 있고 그래서 탁탁 이렇게 잘라서 봉투에 넣든지 뭐 어디 쌀 수도 있겠죠. 그 봉투를 딱 열어보면 이 사람은 뭐다, 이 사람은 뭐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보면 이 스타디 이름이 aspirin comparison이라는 study고요. 보시죠. Aspirin comparison study고 PDF다가 여기 보면 be sure to check inclusion and exclusion criteria again 해서 여기 들어있죠. Patient는 1번, 2번, 3번, 4번이고요. 실제 어떻게 배정되는지는 빨간 글씨로 나와 있어요. 플라세보, 플라세보, 아스피린, 아스피린. 처음 이제 아스피린 글자를 이제 소문자로 바꿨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죠. 플라세보, 플라세보, 아스피린, 아스피린 됐고 다음 피 가게 되면 5번, 6번, 7번, 8번인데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patient 17, 18 이렇게 해서 안쪽에도 17이 들어가게 되고 이걸 보통 접어서 쓰잖아요. 이게 보이지 않기 위해서 뭐 두세 번 접어서 봉투에 또 넣는데 그래서 17, 17 들어있고 이 부분은 바깥에 보일 수도 있어요. 편지 봉투에 넣는다 그러면 투명한 편지 봉투는 이렇게 딱 꺼냈을 때 이걸 한번 보여주고 딱 펼쳤으면 여기 딱 보여지고 이런 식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concealment까지 고려한 사실 이전에 있는 simple randomization과 block randomization도 이 봉투를 이걸 만들어줬거든요. 그래서 이걸 만들어줬는데 요거 이제 Dynamic Allocation, Adaptive Randomization 요거에도 이제 카드까지 만들어주는 걸 이번에 한 거예요. 오늘 아침에 막 했어요. 열심히. 그래서 이제 그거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보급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잘 보시면 이게 매번 달라져요. 플라세보 아스피린 했잖아요. 요거 플라세보 플라세보 아스피린 아스피린이잖아요. 요걸 하면 뭐 BBAA겠죠? 딱 하게 되면 BAAB로 달라지잖아요. 이런 식으로 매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40을 이제 50개 했잖아요. 그럼 이제 50개까지 나오겠죠. total 50까지 있는데 다시 또 6 하나 더 하게 되면 10단이거든요. 60까지 됐죠. 60까지 60명이 됩니다. 다시 50명 하면 아까랑 똑같았는데 똑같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건 무작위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매번 할 때마다 달라요. 제가 할 때 다르고 여러분 할 때 다르고 여기 했다가 여기 했다가 다시 오면 또 달라질 수 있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원래 그런 거니까 뭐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randomization 그 RCT를 하시는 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시겠지만 뭐 한다고 하시면 이거 쓸 수 있도록 하시고, 이게 뭐 이론은 이제 복잡하게 뭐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다 똑같아요. 사실은 특별한 게 없어요. 그냥 이게 뭐 이 방법을 통해서 만든 A인지 이 방법을 통해서 만든 B인지 이 방법을 만든 A인지 그게 뭐 중요하겠어요? 결국 A, B, A, B 둘 중에 하나인데 결과적으로 그 문제없이 잘 되는 거 정도로만 생각하시고 어떤 방법을 사용해서 내가 만들었다만 논문에 잘 기술해 주시고 그 외에 이제 CONSORT에 맞춰가지고 잘 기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simple randomization이나 block randomization을 만들기 원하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주소도 넣어드리겠습니다.